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게임은 Ultimate Custom Nightmare 프레디의 피자가게 6 팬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프레디의 피자가게 7이 나오기 이전에 기념으로 나온 게임 같아요. 아마도 프레디의 피자가게 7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6월 30일 날에 출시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스팀에 이미 게임 그 영상 많이 나왔고요. 무료로 풀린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그때 즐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게임은 팬게임이고 되게 메인 화면이 상당히 좀 정신 나간 것처럼 막 이렇게 막 인형들이 막 이렇게 흔드는데 이건 이유를 모르겠어요. 일부러 이렇게 만들었나 싶기도 하고 뭔가 조금 병맛스럽게 게임을 좀 제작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봅시다. 보아하니 네 가지의 모드가 있네요. 골든 프레디가 있고요. 그리고 세 가지의 다른 모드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의 모드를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좀 대충 프레디 7과 좀 비스무리하게 좀 만들었다고 하는데 한번 하나하나 어떤 모드가 있을지 한번 살펴보는 걸로 할게요. 첫 번째, 치카가 있는 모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카와 이게 프레디, 치카, 맹글, 그리고 뭐 치카 업데이트인가요? 그리고 벌룬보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바로 한번 첫 번째 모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신없어요, 되게. <laughs> 이 게임은 조금 정신없는 게임이어서 저도 좀 하면서 조금 당황스러운 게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게임은 시작됐습니다. 자, 보다시피 프레디 6에 나오는 그런 기계도 있고요. 대충 비슷하죠? 이렇게 캠은 8까지 있고요. 1부터 8까지 바라볼 수 있습니다. 치카가 캠 3에서 바라보고 있네요. 그리고 가면 쓰는 것도 있어요. 프레디 7도 가면 쓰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 맹글 들어왔습니다. 여긴 것 같아요. 오케이, 막았어요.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가셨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가면 써가지고 막는 기능도 있더라고요. 프레디 7도 이렇게 가면 쓰는 막는 기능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비슷하게 만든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각은 1시에요. 자, 벌룬보이가 보였는데 벌룬보이가 어딘, 프레디가 옆으로 왔습니다. 자, 닫고요, 문. 아이고, 치카! 네, 그렇습니다. 뭐 대충 이런 느낌이네요. 어렵습니다. 깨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오래 걸리기 때문에 바로 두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게 왜 병맛 게임이에요 하시는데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왜 병맛이라고 했는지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 모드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웃는 것도 비웃는 건데 그 병맛 부분이 있어요. 맹글 스토리 같은데 두 번째 모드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건 오래 할 수가 없는 게임이야. 완전 오래 하려면 완전 오기 있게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어떤 게임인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네, 두 번째 모드를 봤습니다. 두 번째 모드는 그냥 바로 입구 컷을 당했고요. 두 번째 모드는 그냥 저냥 입구 컷 당했습니다. 네, 두 번째 모드 잘 봤죠, 님들? 맹글 모드는 이런 모드라고 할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모드는 이런 모드였습니다. 네, 입구 컷 당했고요. 세 번째 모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Show the Freddy. 한번 세 번째 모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는 별로 안 나오네요. 근데 프레디 3이었나요? 3이 나오는 인형도 있고. 석방님 안녕하세요. Hi hi. 반갑습니다. 여기서는 얘도 있네. 얘는 얘 안 튀어나오게끔 막아야죠. 이렇게 안 튀어나오게끔 막아야 합니다. 이름을 많이 까먹었어. 내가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 게임을 너무 이름을 다 까먹어. 어머, 너 뭐니? 깜찍한 인형은 뭐죠? 되게 깜찍하네. 벌룬보이는 캠 1에 있습니다. 벌룬보이가 집 안으로 들어오면 왼쪽이랑 오른쪽 문을 닫을 수가 없어요. 셔터 부분은 다 닫을 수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골든 프레디 나왔어. 미친 거 아니야? 오, 갔습니다. 오케이. 프레디의 소리가 들립니다. 어딘지 모르겠지만. 자, 그리고 캠4에는 또 있습니다. 오케이, 닫고요. 다시 캠4에 있던 프레디 3에 나오는 인형 사라졌어요. 그 사람이 그 몸 안으로 들어간 인형으로 알고 있는데 이름을 까먹었습니다. 그 플러시 트랩인가 플래시 트랩인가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너무 오래돼가지고 안 한지가. 플러시 트랩이었나 플래시 트랩이었나 그랬던 것 같습니다. 대충 뭐 이런 식으로 게임 플레이하면 될 것 같아요. 깜짝이야! 어? 오르골 소리가 들립니다. 딴딴딴 딴따단 따단 따딴 딴딴 딴따단 딴딴 딴따딴 딴따딴딴딴. 게임 꺼졌고요. 네, 느작 없네요. 갑자기 정겨운 노래가 들려오더니 게임 꺼졌습니다. 게임이 그냥 자기 알아서 꺼졌어요. 네, 당황스럽네요. 갑자기 게임 꺼졌고요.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모드를 봐야겠죠? 네, 세 번째 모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아, 세 번째 맞아. 네 번째 골든 프레디죠. 골든 프레디 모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골든 프레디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제일 어려운 모드로 알고 있어요. 다른 시리즈 모드도 제가 알기로는 제일 어려운 그런 하드 모드로 알고 있습니다. 보아하니 여러가지로 많은 인물들이 등장하는 것 같은데 바로 한번 즐겨보도록 할게요. 네 번째 모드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 모드가 있는데 조금 병맛스럽게 만든 것 같아. 왜 병맛이라고 하는지는 제가 이것까지 한번 하고 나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정한 병맛이 어떤 건지 보여드릴게요. 원래 춤추는데 춤을 안 춥니다. 치카가 춤추는 경우가 있는데 춤을 안 춥니다. 아! 도대체 어떻게 이루어지는 게임인지 모르겠어요. 뭔가 계속 어! 첫 번째 모드를 한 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모드에 들어가서 첫 번째 모드에 들어가면은 맹글한테 죽을 것 같습니다. 치카가 춤춥니다. 아우, 혓바닥 아파. 대충 이런 느낌의 게임이고요. 게임 꺼질 것 같네요. 게임 꺼지기 전에 마무리 짓겠습니다. 대충 이거는 이제 6월 30일에 나오는 프레디 이제 Ultimate Custom Night 버전 출시 기념으로 뭔가 대충 이제 팬분께서 만든 개발 게임이고요. 조금 병맛스러운 게임이 없잖아 있습니다. 좀 갑분싸 게임이고요. 게임 꺼졌네요. 네, 수고 많았습니다. 6월 30일에 Ultimate Custom Night 프레디의 피자가게 7 기대하시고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할게요. 지금까지 프레디의 피자가게 6 팬게임 Ultimate Custom Night였습니다. 녹화는 종료할게요. 뿅.